윤석열은 문재인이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날릴 수 있다. 지금 스물여덟 개의 수사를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여덟 개인가가 윤석열 본인의 수사예요. 이 중에 하나라도 기소가 떨어지면은 그냥 대선 후보 자격이 박탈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윤캠에서 이런 것을 예상을 하고 당헌 당규를 바꾸자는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후보로 뛰고 있는데 중간에 기소당하면 국민의힘에 후보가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헌 당규를 바꿔서 윤석열이 감옥에 가더라도 선거를 치를 수 있도록 우리가 바꾸자. 당헌 당규를 바꾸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대요. 참나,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갖고. 썩어도 너무 썩었습니다, 국민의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합니까? 어? 깨끗한 후보를 낼 생각을 해야지. 어? 우리가 아주 더러운 수사를 무려 스물여덟 개나 받고 있는 후보를 내세우면서 혹시나 문재인과 문재인의 검사가 기소를 때리면 윤석열이 직무정지가 되면서 대선 후보직이 박탈될 것을 예상을 하고 혹시나 그럴 일이 있을지 모르겠으니까 우리가 당헌 당규를 바꿔서 윤석열이 감옥 가더라도 선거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당헌 당규를 바꾸자라고 했다가 못 바꾼 거죠. 왜 못 바꿨을까요, 여러분? 이게 이슈가 되겠죠. 만약에 윤석열 때문에 이 당헌 당규를 바꾸게 된다고 하면은 그 자체로 이슈가 되겠죠. 그러면은 국민들이 욕을 하겠죠. 야, 국민의힘 저 썩어 빠진 당 봐라. 어? 윤석열이 감옥 갈까봐 곧 감옥에 갈지 모를 윤석열을 쉴드치기 위해서 당헌 당규까지 응? 바꾸겠다고 했네? 이 인간들, 이 썩어 빠진 인간들이라고 할까봐 못 바꾼 거죠. 국민의힘이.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이런 사람을 대선 후보로 내세운 게 국민의힘이다. 이 얘기는 뭐냐? 윤석열의 정치 생명과 국민의힘의 정권교체 운명을 문재인의 손에 맡긴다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당신 손에 우리 윤석열 후보의 목숨이 달려있습니다. 봐주세요. 기소하지 마세요. 문재인과 문재인 정부의 검사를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여러분, 지금이 그런 상태예요. 지금. 문재인이 내일이라도 윤석열 날리려면 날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런 상태예요, 지금. 문재인에 의해서 이번 대선판이 짜여지게끔 만든 게 국민의힘인 겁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럴 줄 알고 당헌 당규까지 바꾸려고 했는데 당헌 당규를 바꾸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욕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못한 거죠. 그래서 예전부터 이번 대선은 검찰이 틀어지고 있다. 검찰에 의해서 대선 결과가 바뀔 수도 있다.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